자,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바이에른 뮌헨 경기 정말 너무 중요한 경기죠. 어, 오! 시작부터 뮌헨. 오씨. 뭐 옵사이드가 되긴 했습니다만 시작부터 맨유 뒷공간을 잘 흔들었습니다. 올드 트래포트, 지난 여름에 맨유와 이적설이 뜨겁게 났던 김민재 선수가 올드 트래포트를 결국 왔습니다. 맨유가 참 아이러니한 게 저저 이제 저저번 여름 이적 시장 때는 데용이랑 정말 진짜 텐하흐의 짝사랑 데용이랑 진짜 크게 났었는데 그것도 이제 그 다음 시즌에서 데용이 왔죠. 유로파리그 때 올드 트래포트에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또 김민재 선수가 뜨겁게 났었는데 김민재 선수가 또 왔습니다. 올드 트래포트에. 참 오른발 안 쓴다 저 친구. 진짜 오른발 안 쓴다. 지금 여기 드리블 칠 때 보세요. 오른발 한 번도 안 써. 한 번. 지금도 왼발이야. 와, 모든 걸 왼발로, 왼발로 해. 보통 왼발 이렇게 잘 쓰는 선수들도 드리블 할 때나 뭐 가끔 패스할 때나 오른발로 하는데 안토니는 그 비율이 더 낮은 것 같아요. 뭐 쓰긴 하겠지만 최소한 제가 최근에 맨유 경기 봤을 때는 쓰는 모습을 본 적이 없네요. 안 닿았어. 와, 뭐야, 저 누구야? 알폰소 데이비스인가? 와, 진짜, 진짜, 진짜 빠르다. 진짜, 진짜, 저거, 저거, 저, 저놈이 말이야. 그 우리 옛날에 뮌헨 언제야? 그 램파드 감독 시절 때. 그때 이제 알포, 첼시랑 바이에른 뮌헨이 십육 강에서 만났을 때 알폰소 데이비스가 리스 제임스를 개 털었죠. 그냥 첼시를 털어먹었습니다. 그때 뮌헨이. 아, 뭐죠? 러시, Russian? You Russian? 아, 잠시만. 파파고. 파파고, 파파고. 못생긴 아시아인종은 hey, fuck, fuck. 못생긴 한국인 처음 보냐? 어? 기분 나쁘네. 너 뭔데? 너 얼마나 잘생겼는데 너는, 어? You 얼마나 잘생겼는데, 어? You handsome guy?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니 어떻게 들어왔냐? 어? 나 지금 한국말만 켜놨는데? 어? 넌 일단 밴이야 이 새끼야. 아니 씨, 얼마 지금 잘생겼길래 씨. 나가 이 새끼야. 아, 또 미, 매, 또 러시아 사람, 어? 그 뮌헨 팬인지 뭐 못생긴 유러피언은 봤는데 못생긴 아시아인종 본 적 없어요. 마술인가요? 마술인가요? 마술이다 새끼야. 어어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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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메뉴 못 막아 왜? 왜 저? 어. 아니 르로이 자네 뭐야? 와. 자네 뭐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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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 막지를 못해. 뭐야? 어, 메가요 부상인 것 같은데? 사타구니 쪽? 어, 허벅지 안쪽?
어, 지금, 아이고, 어떡하냐. 야, 맨유 이거 비상이다. 메가 요즘에 잘하는데, 어, 테나 감독 흔들립니다. 아, 맨유 이거 비상이다. 이거 리그도 비상이다. 이거 지금 메가이어가 요즘 수비 핵인데. 왜 에반스야 또? 아니, 저 형은, <laughs> 저 형은 뛸 생각이 없었는데 계속 나오네, 그냥. 경기요? 저 형은 진짜 많이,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을 텐데, 진짜 본인 계약할 때는. 엄청 나오네, 그냥. 맨유 역습이죠, 오히려. 아, 가르나초 빨라요. 가르나초 빨라요. 호이룬 지금 자리를 못 잡아요, 호이룬. 호이룬 지금 측면 들어가야죠. 아, 호이룬 아쉽다. 움직임이 너무 아쉽다. 가르나초도 마지막에 줄 데가 없었어. 이거는 호이룬 잘못이에요. 호이룬이 왜 저렇게 뛰어? 공격수가? 이건 호이룬 잘못이야. 호이룬 이거 너무 아쉽다. 움직임이. 공격수인데. 손, 뭐 센터백 사이로 들어가가지고 미리 패스 위치에 가 있어야지. 이거는 가르나초가 줄 데가 없었어. 아니, 돌파를 하는데 호이룬 미친 옆에 가지고 옆에서 이, 오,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 있다가 어? 어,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이러고 있어. 이러면은 맨유 호이룬, 아니 가르나초 입장에서는 줄 데가 없지. 어, 호이룬 이번엔 아, 요와 민재킴 뭐야, 와. 잘한다. 잘한다, 김민재 진짜. 민재킴 진짜 쩐다. 맨유가 라인을 좀 높였어요. 전반보다 맨유가 라인을 높였습니다. 라인이 확실히 높아요. 압박도 더 강하게 거는 것 같고, 뮌헨이 약간 이 당황할 때 맨유가 득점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왼쪽 좋아요. 아, 안 걸렸어. 또 김민재야. 또 김민재야. 또 당신입니까? 와, 좋은 태클이다잉. 토니야 제발. 토니야, 토니야 제발 정상적으로 레플레이를. 안토니, 나 진짜 맨유 팬이 화 많이 났겠다 진짜. 정상적으로 해. 경고지. 쓸데없는, 아니 쓸데없는 거래 쟤는. 왜 저래? 아니 지금 아무 상관이 없, 경기할 때 저럴 이유가 없잖아. 왜 뒷발로 괜히 하냐고, 멋있는 척. 아, 정신 좀 차려. 내가 진짜 맨유 팬이 너 쌍욕했어 지금. 그러니까 몸에 그 가오가 배어있는 거죠. 아, 나는 멋있게 해야 된다. 나는 안토니 턴을 창시한 사람이다. 나는 이 멋있는 플레이를 해야 된다. 공 하나하나, 터치 터치 하나하나. 근데 맨유는 좀 빨리 뭐 적극적인 공격이 나와야 되는데 후반도 칠십 분 접어드는데 뭐 만든 게 별로 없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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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유를 무너뜨립니다. 선제골! 아, 순간적으로 선수들 집중력이 좀 무너진 것 같네요. 맨유 선수들이. 킹슬리 코망의 선제골입니다. 일 대 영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앞서가고요. 이거는 아, 맨유에게 좀 치명상을 입힌 것 같습니다. 패가 계속 답답하니까 되게 도전적인 패스를 하거든요. 골이 두 골이나 필요하니까. 심정적으로는 이해가 가지만 제 생각에 딱 한 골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팔레스트리? 어, 빠른 전개? 아, 아, 아.
맨유 입장에서는 갈라타사라이전 두 경기가 굉장히 아쉬울 것 같아요. 일단 갈라타사라이전과 홈에서 일 차전은 이겼어야 되는데 키퍼의 좀 개인적인 실수로 못 이겼던 경기고, 이 차전 역시 키퍼도 아쉬웠고 골도 맨유가 그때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삼 대 삼으로 이겼잖아요. 그 경기 두 경기 놓친 게 맨유 입장에서는 이번 챔피언스리그를 돌이켜봤을 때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맨유는 저번 본머스전도 그랬는데 지금 홈에서 이 연패거든요. 근데 너무 아무것도 못했어, 홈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뮌헨이 어려운 상대긴 해도 뭔가 그래도 보여줬어야 되는데 저번 본머스전도 그렇고 오늘 경기도 그렇고 아, 분위기를 못 이어가네요. 예. 경기 종료됩니다. 이렇게 맨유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 바이에른 뮌헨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조 일 위를 진출을 했고요. 저기 건너편에서 펼쳐, 덴마크에서 펼쳐지던 코펜하겐과 갈라타사라이의 경기를 코펜하겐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조 이 위로 코펜하겐이 십육 강에 진출하고요. 삼 위는 갈라타사라이 유로파에 진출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정말 이변입니다. 어, 조별에서 탈락합니다. 글쎄요, 텐하흐 감독이 이런 일 때문에 경질까지는 가지 않겠습니다만 여전히 현재 경질 배당률이 굉장히 높은, 포체티노보다 높아요. 경질 배당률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좀 잘못된 것 같고요. 그거는 첼시라는 구단이 잘못된 거고, 뭐 어쨌든 텐하흐 감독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패배일 것 같고, 어, 맨유 입장에서 정말 치욕적이죠. 이거 유로파도 진출을 못했어요. 이 조에서. 이거는 뭐 당장 텐하흐 감독이 오늘 경기 또 챔피언스리그 성적 때문에 잘리진 않겠습니다. 당장은 이제 앞으로 리버풀도 만나고 웨스트햄 만나고 아스톤빌라도 만나지 않습니까? 이 남은 리그 세 경기에서 부진을 한다면은 텐하흐 감독의 운명은 조금 어려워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들게 되네요. 뭐 자세한 이야기는 이번 주 토요일날 업로드될 맹구와 첼붕이 팟캐스트에서 또 맨유 팬 진행자가 이야기해 주실 것 같고요. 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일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사 위로 탈락을 했는데 맨유 팬 여러분에게 뭐 심심한 위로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뭐 매번 얘기하지만 그래도 첼시보단 나아요. 자, 맨유의 앞으로 일정이 어려울 텐데 앞으로 일정 어떻게 견딜지 궁금하고 앞으로 리버풀전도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